안녕하세요. 낙서 큐레이터 홍코치입니다. 네, 오늘은 <laughs> 순간랩에 와서 뭐 이런 앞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
다 꺼내면서 갈까요?
그렇게 놀았습니다. 놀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오늘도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네, 찍은 것들로 대충 네, 컷컷 연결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물욕이 엄청 세요.
오,
제 물욕이 얼마나 센 줄 아세요? 홍브로님? 한 달에 비계를 한 일곱 대 정도 산 적이 있어요. 무력 센 사람들은 할부 안 해요.
어,
진짜 무력 센 사람들은 그냥 써요. <laughs> 왜냐면 할부를 하게 되면 그 할부 기간, 갚는 기간 동안에 무력이 떨어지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원펀치로 사버리고 다시 무력을 채워요. 그게 더 잦은 무력을 나오게 하죠.
그렇군요.
자본주의의 충실한 노예가 됩니다.
영상을 안 올려서
좀 안타깝고 슬픈 마음이에요. 불현듯 잊혀져가는 과거와의 이별? 수많은 자아들을 표현한 거예요. 그 자아들이 사라져가는 것들 남기고 싶었어요. 꼭 뚫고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너무 너무 딥한 것 같아요.
누가 그랬어?
<laughs> 뭔가 뭔가
누가?
자본주의 미소를 보여라.
아니, 이거 지면 자본주의 미소 하지 마. 하지만 나도 자본주의 미소를 짓고 있다.
자본주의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자본주의.
자, 자유리의 자본주의 미소는 눈을 크게 떠야 돼.
아, 눈은 안 웃고 있는 그런 거.
네, 이렇게 자연, 자연스럽게 웃으면 자본주의 미소가 아니고, 네, 눈을 크게 뜨면서 웃어야 이제.
자본주의 미소.